이렇게 하면 봐봐, 색깔이 달라졌지.
우와, 색깔이 달라졌어요.
엄마가 배웠어.
와, 맛있겠다.
쫙.
너무 맛있겠다.
됐다. 얘 다 있다.
와. 아니, 아니. 조금만 기다려봐.
스팸. 스팸 어떻게 할 거야?
우와.
드디어 간다.
어우, 오랜만이다. 그치?
네. 오랜만. Hello. 이것도 넣을게요.
왜 안 돼? 방전됐어. 삼 주, 삼 주 세워놨다고 방전됐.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제우스는 방전되면 여기 운전석 뒤에 스위치가 있어요. 요 스위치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인산철이랑 자동차 배터리가 연결이 됩니다. 네, 붙었습니다. 쭉 충전을 어느 정도 했다가 어, 아직 부족해. 저도 처음 사용해 보는데 어, 이게 누르면 연결이 되고 그냥 손을 떼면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누르고 바로는 안 걸리니까 약간 누르고 있겠습니다. 누른 상태에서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아, 걸렸네요 이제. 아우, 어우, 저 처음 써보는데 어우, 어, 인정, 인정. 이거 제우스 인정. <laughs> 어, 완전 리셋됐어.
리셋이네.
우린 지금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로 돌아갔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et's go!
어, 출발할게요. 갑니다. 물, 여러분 물이. 예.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새로운 텐트를 갖고 나왔는데 애로우 쉘터를 갖고 나왔습니다.
여보, 잘 샀어. 잘 샀어. 예!
슈야, 쉬운 땀 안 나요?
땀나. 이거 피부로 한 거 땀나요.
아빠도 여기 삐지삐지해요. 땀. 아이고, 아이고, 아이짜. 어우, 덥다. 시오 뜨겁네.
오. 슈 안에서 선풍기 갖고 엄마가 충전해놨어. 그거 아까, 아까 그거 하는 거.
이름표예요?
네, 이거 이름표예요.
이름 뭐예요?
얘 이름은 카펜터즈.
카펜터즈? 안녕 카펜터즈.
응. 응, 카펜터즈.
돈가스가 줄을 타고 가요?
응, 맞아요.
거미줄처럼요?
맞아요. 손 조심. <laughs> 잘했어요.
오늘 저희가 비도 온다고 그래서 튀김 요리를 준비해 봤는데 저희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해놓고 나오기 전에 칼을 갈고 나왔는데 어 칼이 너무 잘 들어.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그전 새우 때랑은 틀린가요?
어, 완전 다르죠.
<laughs>
요거는 이 참 쉬우면서 어려워.
표고를 모양 내서 음식 위에도 딱 올리잖아요. 꽃이 되죠, 꽃.
아우, 이, 이 희열감. 부자처럼, 부자처럼, 부자처럼. <laughs> 되니까 너무 좋.
네, 한 번만. 오케이.
오, 메추리알.
음, 저것도 갈비살이에요.
이건 갈비살.
갈비살.
갈비살. 갈비살도 튀김 맛있대.
네, 오, 튀김의 꽃.
야, 연근, 이 연근 어떻게 구했대?
<laughs> 제가 잘 찾아왔어요.
딴 데 보니까 이 연근에다가 팽이를 넣어가지고 이 사이에 이걸 팽이를 어, 야,
우와! 쑤셔. <laughs> 한 땀 한 땀.
왜 메추리야?
오마카세 할만하더라.
우리
<laughs>
<laughs> 엄마도 하나 꽂혀주세요.
삼겹살. 네. 금? 연금.
연근.
연금이 뭐예요?
이게 연근이라는 채소야, 슈야.
고기도 깨도 돼요?
고기는 엄마가 끼울게.
메추리알도 튀겨요?
네, 튀겨요.
아니, 시오는 먹어봤어?
아니?
어떻게 처음부터 그렇게 꽂는 걸 알아?
엄마보다 잘 알아요.
어.
아, 나는
그래서 한쪽 면만 묻히면 저기 뒷면은 바삭하게 튀겨지고 이제 윗면은 촉촉해지는 거지.
엄마 이거
혹시 어때? 이거 요리 같이 하니까?
시호야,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어, 마 스팸은 역시 내가 내 찐이지.
시호가 찐이야? 우와.
네.
야, 우리 어, <laughs> 호박도 먹을 거예요? 안 먹을 거면서.
뭐 튀김 만들 때 더 바삭하게 먹으려고 탄산수를 준비해왔어.
어, 왜 탄산수 넣으면은
이게 뽀글뽀글 탄산이 있잖아.
어,
그래서 튀김을 공기가 들어가서 더 바삭하게 만들 수 있대요.
얼굴에 묻히면 하얘진다, 얼굴이.
얼굴이 하얘지대?
똥 막히는 아!
<laughs>
얼굴이 하얘졌네.
이거 해가지고 얘 옷 입혀서 튀기면은 맛있는 튀김이 될 거야. 잘 풀어주세요. 이거는 빵가루예요, 시아. 빵가루. 이거 우리 먹는 식빵 있지? 식빵을 이렇게 갈아온 거야.
온 가족이 함께하는 쇼쇼네입니다.
<laughs> 아니고?
우스타 소스 돈가스 맛이야?
어. 나도 몰라. 나도 안 사봤어, 한 번도.
맛있어요?
어, 이게 어, 발사믹에다가 돈가스 소스를 탄 느낌이야.
음, 오케이.
원래 우스타 소스 요거는 얘를 찍어 먹어봐야지 이제 맛을 아는 거 아니야.
엄마 다 했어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보야, 여보 먹어봐.
나도 먹어.
음.
네, 완전 맛.
어, 맛있다.
음. 자, 우리 이제 튀김을 준비해 볼까? 자,
알지?
옳지.
고마워.
아, 다 했어요. 고마워요. 지영아, 이거 버튼 눌러주세요. 버튼 눌러주세요. 옳지. 쭉 담가주세요.
이 그래서 엄마가 수저를 준 거야, 요렇게.
묻혀주세요. 음. 입혀주세요.
어.
익혀주세요. 치즈.
음. 그리고 일로 갖고 오세요.
이제 넣어요?
네, 쇼가 넣어보세요.
조심.
천천히.
됐다. 얘 다 익다.
와, 너무 예쁘다. 와.
이거 한 개로. 우와.
우와. 여보, 너무 예뻐요, 튀김. 이건 진짜 너무 예쁘다.
넣어도 돼요?
아니, 아니. 조금만 기다리자.
스팸. 스팸 어떻게 할 거야?
우와.
스팸! 내가 좋아하는 스팸!
나도 일단 급한 관계로 어, 어, 아우, 하나 먹겠습니다.
맥주!
고생한 나를 위해서.
저도 먹을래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뜨거울 거 조심하세요.
어, 와, <gasps> 진짜 처음 먹어봐.
음.
어봐.
소리가 들렸어요. 아삭. 마이크 안 찼는데.
우사 소스에다가 살짝 묻혀서.
이 편은 내가 먹어보고 싶어.
응. 와,
괜찮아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음.
식당 클래스는 이거를 이렇게만 묻히더라고. 음, 그래서 뒷면만 이렇게 묻히면 그냥 뒷면만 꽃이 피는 거야, 뒷면만.
아. 음.
어우, 잘했어.
메추리알 나 너무 먹어보고 싶다.
음, 메추리알 맛있어.
엄마도.
음. 우와.
와, 튀김이 완성됐습니다. 먹어봐요, 여보. 한번 먹어봐요.
네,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자, 대망의 갈비살 튀김.
어.
베메라 햄 맛집 소세지.
너무 맛있어. 진짜 제일 맛있어.
제일 맛있어?
<laughs> 고소하고 되게 진하고 이 바사삭이 기분 너무 좋아진다.
아, 비가 오네.
그치?
야, 비가 오는데 또 튀김이 때마침 또 끝나버렸네.
음,
빗소리.
빗소리 난다.
시오도 일로 와봐, 일로 와, 이쪽 와봐.
오이.
어, 그렇지. 그렇게.
<laughs>
저희가 처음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쇼쇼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직은 화면 앞에 서는 게 부끄러워서 이렇게 얼굴 없이 촬영을 많이 했는데 앞으로는 좀 용기를 더 많이 내보겠습니다.
우이.
부끄럼쟁이지만 노력해보겠습니다.
어. 네, 진짜 맛있어요.
<laughs>
이거 이거 제가 아 정말 맛있어. 어. 이거 시, 음, 시오가 얼굴 아 케첩하는 거 지워드릴까요?
그거 케첩하는 건 지워주세요.
아, 어떻게 지워드릴까? 저 지울 줄 모르는데.
한 거만 가위로 잘라주세요.
아, 가위로 잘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가위로 잘라보겠습니다.
이요.
얼굴 끝난 줄 알았어요?
저희 먹을게요.
맛, 맛.
짠.
십사, 십사, 오, 이,
오!
맞아.
일, 이, 삼, 사, 오.
주세요.
엄마가 그때
어?
아! 아빠도 감옥이다. 둘이 사이좋게 지내거라.
오, 일, 이, 삼, 사, 오.
오. 일, 이, 삼, 사, 오.
찬스, 찬스, 찬스.
찬스. 하나.
됐다.
공기가 서늘하다.
자.
자, 내 차례다. 긴장된다.
이거 오와. <laughs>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어디서 장난질이요.
여기서 장난치러 나한테 두 굿을 줬을 것이요.
<laughs>
육을 내면 돈을 줄여줄 수 있으니까. 육!
오, 진짜 육 나왔어.
잠깐만.
진짜 육 나왔어.
<laughs> 대박이다.
쇼 육. 오늘의 우승자는 따라라란 따란 딩동댕.
이정우!
그래.
아, 캠핑 들어가서 내가 이기고 말겠어.
그래.
그래.
좀 이따 또 한번 사.
이따가 밤에 또 하자.
어, 음.
저녁 일찍 먹고 안에 들어가서 놀자.
음.
습하니까.
아직 일곱 시밖에 안 됐으니까 조금만 더 놀고 하자.
어.
짬뽕이 짜장면이에요.
응, 아니, 아빠가 그 하얀 국물 있었던 쇼 잘 먹었던 거 해줄 거야.
배고프지?
아, 배고파. 아까 막 배부른 줄 알았는데 배 다 꺼졌어.
우리 또 맛있는 거 해먹자.
어, 맛있는 거.
정전 났어요.
아싸!
어, 어.
맛있는 거.
오늘 저녁은 나가사키 짬뽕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당근은 색깔용이기 때문에 많이 안 넣어주셔도 돼요. 그리고 아까 표고 좀 남은 게 있어가지고 표고도 좀 넣어보겠습니다. 십자가. 그 다음에 요번에 남은 버섯들은 재사용을 하겠습니다. 어차피 국물에다 넣을 거기 때문에 굳이 버릴 이유가 없어요. 그 다음에 얘네들은 집어넣을 거니까 또 덜어 놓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양배추를 썰어 놓은 게 좀 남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굳이 뭐 잘게까지는 아니고 한 번 더 볶게. 우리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마늘을 좀 넣겠습니다.
알아?
언젠데?
쇼 태어나기 전이야.
아, 그래?
뱃속에 있을 때야.
오빠 진짜 오랜만에 해준다 이거.
어, 너무 안 해줬어. 너무 먹고 싶었어.
아니, 해줬지. 했는데 그때 술 많이 먹어서 쏟아서 그렇지. 놔뒀던 표고, 그 다음에 양배추. 어우, 뜨거워요. 캠핑 요리는 항상 누누이 얘기하지만 대충대충. 또 해산물이 있으시면 해산물도 넣어가지고, 요즘 새우철이니까 새우 좀 넣어서.
이 냄비에 해주니까 진짜 그 술집에서 먹는 것 같아.
아, 그래?
<laughs>
근데 이렇게만 하면 사실 이게 무슨 뭐 이자카야야 이러잖아.
음.
그래서 우린 캠핑 왔잖아.
오, 오.
예. 이렇게 하면 봐봐, 색깔이 달라졌지.
우와, 색깔이 달라졌어요.
이제 이제 맛없기 힘든 조합이야. 넣고 싶은 브랜드를 넣으시면 됩니다. 저희는 집에 비비고게 있기 때문에 비비고 걸 넣었어요. 한국 사람한테 마늘은 꼭 넣어야죠. 마늘 넣자.
음, 마늘이 없으면 맛이 안 나지.
엄마가 배웠어.
아, 그리고 마지막 활용정자.
네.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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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비주얼 폭발이다.
어.
와.
자, 먹겠습니다.
우와.
짠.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어떡해, 어떡하죠?
울 것 같아.
울 것 같아, 우리 아들. 울면 안 되지.
야, 여보, 일단 이거부터 먹어봐야지.
네. 아, 저에게 먼저 이 영광을.
음.
먹어보자.
맛있어?
너무 맛있어. 오빠 버섯이 뽀독뽀독한 거 먹어봤어?
응.
헐, 간쟁이. 업소맛.
우리 와이프가 또 술도 만들어놨네. 그래, 오늘 이렇게 먹고 우리 오늘 마무리하자.
응.
오늘 또 이렇게 저희 와가지고 이렇게 또 나가사키 짬뽕으로 저녁까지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저희 메뉴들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
아무.
좋아, 아들?
응. 엄마 매운 거 좋아해요?
응.
<laughs> 표정 봐봐, 괜찮아. 먹, 먹을 수 있는 만큼만 먹어.
응, 다 먹으라고 준 거 아니야, 그거는.
간식.
<laughs> 역시 물만 먹어야지.
안녕, 킨텍스 캠핑장.
잘 있어라. 다음에 또 올게.
간다. 우린 간다.